안녕하세요. 사람 중심 행복 여주를 만들어가는 여주시장 이항진 인사 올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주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흑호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호랑이는 예부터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면서도 착하고 지혜로운 명물로 묘사됩니다. 더욱이 흑호는 세계적으로 일곱 마리 정도만 발견된 희귀한 호랑이라고 합니다. 올 한 해 이 귀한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 뜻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아픔이 큰 한 해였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시민들의 일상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빠른 백신 접종률로 일상 회복의 기대감이 무르익을 무렵 발생한 오미크론 변이는 또다시 우리의 노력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민 여러분의 협조와 신속한 현장 피씨알 검사로 지역 감염 확산을 막을 수 있었듯이 새해에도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또 한 번 이 위기를 이겨내리라 믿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주시민 여러분, 새해를 맞아 여러 가지 소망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여주시는 새해에도 공동체의 회복, 소통과 통합의 행복 여주를 위해 우리가 계획한 사업들을 꾸준히 실천해 나갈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바라던 변화와 혁신을 꾀해 모두가 건강하고 살림살이도 좀 더 나아지고 넉넉해지는 새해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저는 우리 여주 시민의 저력을 믿습니다. 돌아보면 그동안 어려운 일이 많았습니다만 우리 시민은 그때마다 하나하나 잘 극복해왔습니다. 때로는 고통을 참고 때로는 불편을 감수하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신 시민들께 존경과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여주시 공직자 여러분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여주 시민들이 하루빨리 평온한 일상을 되찾기 위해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너나 없이 힘들고 어려우시겠지만 시민 모두 따뜻하고 넉넉한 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
새해 첫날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서로의 행복을 기원하며 서로의 눈을 마주 볼 수 있다는 것은 삶이 우리에게 준 기쁨이자 축복입니다. 이 축복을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희망으로 함께 바꾸어 나아갑시다. 검은 호랑이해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여주시 민예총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의회 의장 박시헌입니다. 여주 민예총은 천구백구십팔 년 창립 이래 시대와 상황의 문화예술을 지향하며 대중과 함께 호흡해왔습니다. 평화 공존의 예술, 연대와 협력의 문화를 지향하며 사회와 시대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전통 문화를 보존하며 시민의 보편적 의식과 정서에 부합해 오고 있습니다. 박영만 회장님과 김계용 사무국장님을 비롯한 모든 민예총 회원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경자년, 신축년 계속된 코로나 팬데믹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지만 임인년 새해에는 꼭 더 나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민예총이 있기에 여주 시민이 외롭지 않고 서로 보듬고 인내하며 힘을 합쳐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주시의회도 민예총의 정신과 활동에 걸맞는 지원 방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한 바퀴 돌고 갈까? 한 번 더. 한 바퀴 더 돌아.